아니야! 어둠의 전설 어둠. 오키 오키. 아니야! 하하. 생샥? 하긴 생샥을 해야 제일 그 안전빵이라고 했어요. 자, 여러분들 지금부터 생명의 씨약을 만들 거예요. 생명의 씨약은 무엇이냐? 생명의 벨트를 만들 수 있는, 그리고 리젠트, 강리, 향리를 만들 수 있는 아주 고급진 아이템입니다. 이게 지금 얼마죠? 7억 정도 할 거라고 생각됩니다. 생샥 약 7억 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한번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7억짜리 아이템. 조합서 일단은 일반 제조식에 발라줄게요. 오케이. 아, 제발 한 방에 가자. 제발! <laughs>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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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오케이, 생샥 한 방에 가자. 이건 실패해도 손실이 좀 낮아요. 왜냐? 등급이 나오기 때문에. 그래도 성공하면은 대박이라는 점. 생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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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샥. 3, 2, 1. 7억짜리 시약 아니야! 과연 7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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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7억.
오메.
제조하시면 안 됩니다. 제조하는 거 아니에요. 제조는 하지 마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오케이? 실패해서 너무 죄송하네요. 이게 원래 두 번째라면 바로 붙었을 텐데 첫 번째는 원래 재물이 필요한 법인데 아, 재물이 안 됐습니다. 너무 아쉽고 다음번에 맡겨주신다면 꼭 붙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거의 다 붙였네. 한 99% 붙였는데 그 1%에서 부셔져갖고 아쉽네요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